위해서 기도했어요? 또 기도 제목이 또 뭐 있어요? 이렇게 보니까 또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. 없어요? 예. I want to be healthy 이렇게 말했어요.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, 자, 우리 함께 나오셔서 은희를 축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. 더 건강할 수 있도록, 더 지혜로울 수 있도록, 더 주님 말씀을 잘 알아갈 수 있도록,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선물로 축복해달라고 귀한 딸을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당신의 딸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시여, 이렇게 기도하는 것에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하는 딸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, 말씀을 펼쳐보면서 그 말씀의 기쁨을 깨달아가는 아들 되게 딸 되게 도와주시옵시며, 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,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 속에서 아버지 평생 은혜의 울타리 안에 거하게 번역하며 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아브라함의 복을 누려갈 수 있는 후손의 복이 있게 도와주시옵시며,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셨던 아버지 은혜의 선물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복을 잘 누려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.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늘 자신감을 가지고 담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며, 이 딸에게 하나님 주셨던 특별한 재능과 달란트와 선물이 있는 줄 압니다. 잘 발휘되게 도와주시옵시고, 소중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시며, 세상 속에서 소금되고 빛되는 귀한 선물로 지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당신의 딸 은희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무엇보다도 건강하게 원합니다. 믿음의 강건함과 담대함을 갖는 하나님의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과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도와주시어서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세상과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쓸 줄 아는 이 귀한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예수님과 사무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점점 더 자라고 강건해지는 귀한 선물로 지켜주시옵소서. 배움에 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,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평생을 거하며 또한 그 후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언약의 선물로 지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 아멘.